안녕하세요. 닉샥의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혼마 비전과 더불어 일본 주식시장의 양대 경전이라 불리는 삼원금천비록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경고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 주식 매매는 여러분의 계좌와 심신에 매우 해로울 수 있으며 공부는 재밌지만 실전은 쓰디쓰다는 걸 꼭 명심해 주세요. 삼원금천비록은 일본의 우시다 겐자부로라는 사람이 집필한 책으로 책 이름에서 알다시피 세 마리 원숭이를 통한 황금의 샘을 발견하게 만드는 비밀스러운 기록이란 뜻입니다. 세 마리 원숭이를 보면 각각 귀와 눈 그리고 입을 막고 있는 모습으로 일본의 한 신사의 조각으로 남겨져 있다고 하네요. 우선 저자인 우시다 겐자부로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자면 그는 1680년대쯤에 태어나서 청년 시절부터 약 60년간 쌀거래를 하면서 많은 부를 축적하였고 노년기에 이 책의 원고를 완성하며 삼원금천비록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비밀스럽게 전해져 내려오던 이 책이 1850년대가 돼서야 명천 맹지조라는 사람에 의해서 개정판이 출간되어 세간에 알려지기 시작하였고 우리나라에서는 부자 아빠님에 의해서 번역본이 출간되었습니다. 예전 저의 취미가 헌책방에서 절판된 주식책들을 찾으러 돌아다니는 거였는데 그래서 집에 50여 권이 넘는 책이 쌓여 있어요. 그만큼 책에 대한 욕심이 많은 편에 속하는데 이번에 저의 구독자분께서 지금은 절판된 귀중한 책이라면서 저에게 보내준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삼원금천비록을 담은 주식 시세의 비밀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소중한 책 선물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3주 만에 집에 왔더니 이것저것 말이 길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모든 비록의 가장 중요한 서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태극이 응동하여 극으로 움직여 양을 생성하고 움직이는 것이 지극하여 조용해진다. 조용해지면 음을 생성한다. 조용해지는 것이 지극하여 또 움직인다. 일동 일정 있으니 그 뿌리가 되는 대극 음양은 천지이다. 만물의 시작이다. 여기서 일동 일정은 움직임과 멈춤을 의미하는데 시세의 움직임과 사이클을 한 번에 보여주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면 강세의 장에서 오르고 오름이 극에 다다르면 그 안에 약세의 이치가 담겨있고 약세의 장에선 심이 싸게 될 때 그 안에 강세의 이치가 담기는 법이다. 앞의 문장과 함께 주식 시세의 가장 큰 비밀을 담고 있는 문장이며 시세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고 변화하는지를 보여주네요. 그는 모든 사람이 약세라고 여길 때 쌀은 반드시 오르고 모든 사람이 강세라고 여길 때 쌀은 반드시 내리기 마련이라면서 이 모든 것은 천성의 이치 밖의 이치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삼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눈으로 강한 변화를 보고 마음에 강한 변화의 연못에 빠지지 말고 마음에 매도를 품어라. 귀로 작은 변화를 듣고 마음으로 작은 변화의 연못에 빠지지 말라. 다만 마음의 매수를 품어라. 강약 변화를 견문하고서 사람을 따르지 말라. 말하면 사람의 마음을 미혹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삼원이란 단순히 눈과 귀 그리고 입을 막는 게 아닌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스스로의 관념에 빠지지 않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삼원이란 이러한 세 가지 단계를 뛰어넘는 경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귀가 트이는 단계입니다. 대부분 처음 주식에 입문을 하게 되면 여기저기에서 많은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러한 정보에 의해서 매매를 하게 됩니다. 모두가 떠들어대는 시끄러운 소리에 자신의 마음이 동요되며 어지러워집니다. 혹은 너에게만 알려주는 정보라면서 경청하게 되고 그것을 굳게 믿어버리는 함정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눈이 트이는 단계입니다. 이제는 여러 정보들로 휘둘리다 지쳐서 스스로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재무제표나 차트를 볼 줄 알게 되면서 PER가 어떻고 ROE가 어떻고 헤드앤숄더네 쌍바닥이네 하면서 스스로 많은 공부와 노력을 하였기에 자만심이 높아지고 눈에 보이는 걸 굳게 믿어버리면서 더 큰 손실을 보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입이 트이는 단계입니다. 이제는 이 바닥에서 오랫동안 생활했기 때문에 가진 돈은 모두 탕진하였지만 보고 들은 게 많기 때문에 모든 걸 깨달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전문가라 칭하면서 여기저기 유세를 하는 단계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말은 잘하지만 본인은 수익을 못 내고 있는 참으로 웃기는 그런 상황인 단계죠. 잡다하게 아는 게 많아졌다고 어설프게 종목 추천을 하거나 아니면 리딩을 하다가는 자기 자신의 마음과 상대방의 마음 둘 다 망치게 되는 아주 위험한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이 트이는 단계입니다. 즉 삼원이란 단순히 눈과 귀 그리고 입을 닫는 게 아닌 이 세 가지를 잘 다스리고 뛰어넘어서 마음이 트이는 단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는 시끄럽고 혼란스러운 이곳에서 마음으로 변화의 연못에 빠지지 말라 했나 봅니다. 이렇듯 심리를 극복한다는 건 가장 어려운 단계이며 대부분 여기에서 멈추거나 좌절하기 때문에 세 번째 단계인 자칭 전문가라는 사람은 이 바닥에 넘쳐나고 있고 실질적인 고수분들은 그에 가려져 있어 찾아보기가 힘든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본 내용을 보자면 총 14장의 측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쌀의 시세를 거래하였기 때문에 큰 주기의 사이클과 계절과 날씨 그리고 풍년과 흉년에 따른 매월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에 따른 매매 방법을 달리하였습니다.
그중 6장에 보면 그가 대표적으로 사용한 매매 전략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바로 절반 취급거래, 안락거래, 천변거래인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절반 취급거래를 보자면 값이 싸지면 1000냥을 매수하여 5에서 10%의 상승을 하면 절반인 500냥을 매도하여 수익을 실현하고, 여기에서 5에서 10% 하락을 하면 매도하였던 500냥을 다시 매수하여 기존의 1000냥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간략히 그림으로 보자면 이렇습니다. 기존 물량의 절반은 보유를 하면서 나머지 절반으로 일정량 상승을 하면 매도를 하여 수익을 확정하고, 다시 일정량 하락을 하면 절반을 매수하여 물량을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특히 효과가 큰 전략으로 기본 물량은 계속 주 추세를 따라가면서 보유를 하고 나머지 물량은 그 안에 작은 추세를 따라서 이격이 벌어지면 매도, 이격이 좁혀지면 매수를 하면서 추가적인 단기 수익을 얻는 전략입니다. 그는 절반 취급 거래는 마음이 편안하고 잠을 자고 일어나도 이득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안락거래입니다. 안락거래는 쌀이 오를 것이라 판단이 되면 가격이 싼 날에 매수를 시작하여 오픈이나 일할 오르는 날에 전부 매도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림으로 보자면 이러하죠. 상승할 것으로 판단이 되면 가격이 쌀 때마다 매수를 하였다가 5에서 10%의 상승이 일어나면 전량 매도를 하는 전략입니다. 차트를 보자면 이러한 방법은 박스권 구간이나 횡보장에서 유리한 전략이라 생각이 듭니다. 추세를 따라 보유를 하는 게 아니라서 전량 매수, 전량 매도를 하며 그때그때 이익을 실현합니다. 그는 절반 취급 거래보다 이익이 크고 마음이 편안한 거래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천변 거래입니다. 천변 거래는 쌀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 판단이 되면 가격이 싼 날에 1000냥을 매수하고 5에서 10% 상승한 날에 1300냥을 매도하여 300냥의 매도 보유를 합니다. 또 5에서 10% 하락을 하면 다시 1300냥을 매수하여 1000냥의 매수 보유를 하는 방법입니다. 뭔가 말이 어려운 것 같죠? 간단히 그림을 보면서 설명하자면 1000냥을 매수 후에 일정량 상승을 하면 1300냥을 매도하는데, 이 말은 기존의 1000냥의 매수 포지션을 정리하여 수익을 확정짓고 300냥의 매도 포지션을 진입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시세가 하락을 한다면 1300냥을 매수한다는 말은 기존의 300냥의 매도 포지션을 정리하여 수익을 확정짓고 1000냥의 매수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차트를 보자면 하늘이 변한다는 천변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변동성이 커질 때 양방향으로 수익을 얻는 전략입니다. 자세히 보면 상승에서 하락으로 바뀔 때는 30%의 비율로 바뀌는데 그 이유는 거래가 잘못된 판단이라면 빠르게 태도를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상방으로 방향을 잡고 매매하는 걸 매수 보유 천변거래라 하고, 이와 반대로 하방으로 방향을 잡으면 매도 보유 천변거래라 부릅니다. 그리고 그는 천변거래를 이렇게 경고합니다. 톱질의 리듬을 놓치지 말라. 천변거래에 실족하면 제 몸을 베는 것이다. 아무래도 변동성이 큰 장에서 어울리는 매매이기 때문에 판단이 잘못되면 빨리 태도를 바꾸어 안락매매를 하여 이득거래가 되도록 하라고 합니다. 쌀의 본체에 관계없이 눈앞의 강약에 따라 거래하는 것이 천변거래의 비밀이라고 하였으니 이 매매 전략은 정말 많은 경험이 쌓인 후에 정말 프로의 단계에서 조심스럽게 사용하는 게 현명한 것 같습니다. 이처럼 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가지 전략을 사용하였는데 서문에 나왔던 기본적인 시세의 흐름과 사이클의 이해가 밑받침이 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또한 그는 30% 이상의 시세는 흔치 않은 걸 알기 때문에 20%대의 시세에서는 포지션을 조금씩 정리를 하였고 자신이 매매하려는 가격대를 조금이라도 더 참고 기다리면서 5%라도 더 싸게 매수, 5%라도 더 비싸게 팔려고 하였습니다. 세 번 물타기도 두 번 물타기도 필요없는 저가를 조급함 없이 기다리는 게 대비밀이라고 그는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문수보살이라도 비축 없는 거래는 고저의 변화가 나타나며 패배하게 되고 매매는 전쟁의 준비와 같은 것이라며 쌀 거래의 군뱅이라 함은 돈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는 계좌관리의 중요성을 의미하고 늘 분할로 매수하고 분할로 매도할 것을 말하였으며 돈은 쌀을 닦는 미끼이므로 늘 주머니에 돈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즉 현금 보유의 중요성을 의미하죠. 이 밖에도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정말 좋은 문장들과 공부할 내용이 너무나도 많지만 우선 기본적인 큰 틀로만 다루어 보았습니다. 고전이라는 게 해석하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그 내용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고 제가 문장 하나하나를 해석해버리면 원 저작자의 의도를 훼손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고전을 읽는 즐거움은 문장 하나하나에 책 한 권 분량을 사색할 수 있기 때문이고 멘탈 관리를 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랜만에 집에 왔으니까 밀린 집안일 좀 하면서 휴일을 보내야겠네요. 혹시나 이번처럼 영상이 늦게 올라오게 된다면 제가 집에도 못 들어오고 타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귀중한 책 선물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상 닉샥의 주식공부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